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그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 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이십 절이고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저희 교회 이름은 빛과 소금인 교회입니다. 여기에서 빛과 소금은 알겠는데 인을 도장이나 사람 인으로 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는 헬라어 에고 에이미의 나는 무엇이다라는 존재를 나타내는 비동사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동기는 저희 자녀들이 보배로운 빛이고 보배로운 소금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십니다. 산상수훈의 중심 주제를 다루고 있는 이 본문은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기대를 예수께서 성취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전통적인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방식으로 율법에 접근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구약 성경의 성취가 되십니다. 오늘 본문인 산상수훈의 내용입니다. 첫째, 세상의 소금 그리스도인입니다. 너희라는 대명사는 본문의 바로 앞에 나왔던 팔복의 대상, 곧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의 소금이며 세상의 빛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들은 장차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될 것이 아니라 이미 소금이고 이미 빛입니다. 아멘.
곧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순간 그들에게는 복음으로 세상에 맛을 내고 빛을 비추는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남은 과제는 그 사명을 감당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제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맛을 잃은 소금처럼 밖에 버려집니다. 그러나 사명을 감당하면 산 위에 비치는 빛처럼 세상 사람들이 그 빛을 바라보게 됩니다. 먼저 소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금은 인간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무기물 중 하나이며 음식의 맛을 내는 조미료로서 오랫동안 이용되어 왔다. 인류가 소금을 이용하기 시작한 것은 기원전 육천 년경으로 추정된다. 또한 소금은 고대 국가의 종교의식에서 중요한 제물로 이용되었으며 변하지 않는 소금의 성질 때문에 계약을 맺거나 충성을 맹세하는 과정에서 징표로 사용하는 등 여러 가지 사회적 필요성에 의해 널리 보급되기 시작한 것으로 보인다. 또한 중국, 이집트, 페르시아 등 여러 나라에서는 생활 필수품인 소금을 화폐로 사용하였는데 로마에서는 군인이나 관리의 봉급을 소금으로 주었다고 한다. 일을 하는, 일을 하고 받는 대가를 영어로 salary, 월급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병사에게 주는 소금돈이라는 라틴어 salarium에서 유래되었다고 한다. 소금은 인류가 이용해온 조미료 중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되었다. 또한 음식의 기본적인 맛을 낼 뿐 아니라 단맛이나 신맛을 내는 감미료와 산미료와는 달리 다른 물질로 거의 대체시킬 수 없다는 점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다. 소금으로 으로만 짠맛을 내죠. 다른 것으로는 대체할 수가 없어요. 소금은 위액의 구성 성분인 염산을 만들고 근육, 신경 등의 작용을 조절하는 등 여러 가지 생리적 기능을 담당하게 된다. 바닷물에는 약 삼 퍼센트의 소금이 포함되어 있어서 풍부한 자원이 되고 있다. 그런데 제가 본 해발 오천 미터가 넘는 곳에도 바닷물이 올라와 소금을 만들고 사마고도라는 그 옛길을 이용하여 소금과 차가 물물교환하는 것은 경이롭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생명들을 사랑하시고 먹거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즘에는 소금빵도 나왔습니다. 오스트리아의 할슈타트 소금 광산이 있고요. 남미 볼리비아에 있는 우유니 소금 호수는 그 완벽한 데칼코마니로 유명합니다. 아직 가보진 못했지만 다녀온 지인들의 사진을 보고 신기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강조되는 소금의 이미지는 주로 맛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만일 제자들이 그들의 소명에 진정으로 반응한다면 그들은 세상을 더 순전하고 살맛이 나는 곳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천국 백성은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성전 종교는 맛을 잃은 소금처럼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많아도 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런 맛도 내지 못하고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상에 내고 싶어 하시는 맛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세상의 부패를 막고 세상을 새롭게 하시려고 세상의 소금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제자인 우리 역시 세상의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를 결정합니다. 예수께서 이 세상의 죄와 더러움과 부정함에 저항하셨고 그 부패를 막고 치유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려고 오셨듯이 이제 뒤에 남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 그분의 제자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세상의 빛 그리스도인입니다. 빛은 어둠을 감추, 밝히고 감춰 있는 것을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죄와 절망으로 어두워진 세상을 비추며 감춰진 진리를 드러내시려고 이 땅에 세상의 빛으로 오신 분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자신의 어둠이 드러나는 것을 싫어하여 그 빛을 거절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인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빛도 소금처럼 구별됨으로 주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착한 행실의 목표는 자신의 덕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관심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제자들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출 수 있게 됩니다. 이사야가 여호와의 종에 대해 예언한 대로 예수께서는 진정으로 세상을 비추는 빛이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보실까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세상의 빛 되는 우리의 존재와 역할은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옵니다. 스스로를 나는 세상의 빛이다 고 말씀하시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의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일, 우리에게 이임시키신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이 이제 제자들에게까지 전해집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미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짠맛을 내고 빛을 비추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소금이면 짠맛이 나는 게 당연하고, 빛이면 산 위의 동네처럼 등경 위에 얹어놓은 등불처럼 어둠을 사르고 빛을 밝히는 게 마땅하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했다면 그리스도인에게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의 부르심과 역할이 이미, 이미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있고 이 세상에 교회가 존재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존재론적인 요구가 실천적인 요구보다 앞서야 하는 이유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빛과 소금이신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주신 능력을 우리 안에서 실행하시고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세상을 이길 수 없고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천국 백성은 세상의 어두운 곳을 밝게 비추어 하나님을 찾도록 돕는 세상의 빛입니다. 종교적인 의무를 지키는 정도의 행실로는 어두운 세상을 비출 수 없으며 하나님 나라에 더 나은 의를 이루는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을 비추는 등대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의 소명과 역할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의 소명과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소금과 빛으로서의 역할과 기능을 다하지 못하면 이미 소금이 아니고 빛이 아닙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예수님은 소금과 빛의 사명이 구체적으로 착한 행실이라고 설명하십니다. 또한 팔복선언과 소금과 빛의 사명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제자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팔복이 가르치고 있는 십자가의 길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즉, 온유한 행동, 의에 주리고 목마른 모습, 긍휼히 여기는 것, 화평하게 하는 말과 행위 등이 제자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여러분, 왜 요즘 한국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짓밟히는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것입니까? 그 맛을 잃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직 교회 안에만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것처럼 세상의 불의와 부패에 대해서 침묵하거나 혹은 동조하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처럼 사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다가 외면당하고 죽으셨다면 우리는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렇게 우리가 소금의 맛을 잃지 않고 빛의 독특한 특성을 간직하여 그리스도인으로서 착한 행실을 나타낸다면, 즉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에 우리가 참여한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십육 절을 다시 읽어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는 부모된 자로서 자녀들이 자라면 자연스럽게 부모가 영광을 받잖아요. 칭찬을 받아요. 아, 진짜 자식 잘 키웠다. 누구 자식이면 저렇게 잘할까? 그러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착한 행실을 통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 힘이 있는 자들의 편이 아니라 공평과 정의와 자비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할 착한 행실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대접을 받는지에 상관없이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들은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영광이라는 히브리어는 카보드입니다. 무겁다, 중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냥 쉬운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은 정말 무겁다. 그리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지킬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율법을 성취하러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구약의 모든 말씀은 동일한 목표를 지향하고 있으며 예수님은 그 목표를 성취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이전에 약속되었던 것이 현실로 나타난다는 의미로 성취하다를 사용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이라는 표현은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 전체를 율법과 선지자로 부르는 이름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의 약속과 명령, 하나님 백성들의 소망과 기대가 예수님을 통해 실현되었습니다. 예수의 사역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최종적인 계시를 제시함으로 전체 구약 성경을 철저하게 완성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구약이 기대한 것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구약의 계시를 넘어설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가르침은 구약을 폐하지 않고 도리어 그 자체로 구약이 의도한 바를 이루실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의 말씀은 하나도 폐기될 수 없고 성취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에 걸맞게 새롭게 해석되고 적용되어야 합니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까지 손상되지 않고 남아있을 것임을 확증합니다. 일 점 일획이라도 라는 말씀이 나오죠. 일 점은 가장 작은 히브리어 문자 중에 요드, 요드라는 문자이고요. 일획은 밥으로 유사한 문자이거나 유사한 히브리어 문자들을 구분해주는 아주 작은 선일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들이 예수님을 통해 완성되었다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좋은 제자는 계명들을 가르칠 것이고 분명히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 이상을 할 것이며 자신의 삶과 가르침을 계명에 의해 인도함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천국 백성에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요구하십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구되는 것은 더 큰 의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사랑의 관계이며 이러한 관계는 계명들에 대한 문자적인 순종 이상을 요구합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을 성취하는 것은 다름 아닌 바로 그러한 의이며 그것이 도대체 무엇인지는 서기관들의 율법주의와 대조되며 또 바리새인들의 피상적인 경건과 대조되어 설명됩니다. 그러므로 천국 백성이 갖추어야 될 의는 율법이 지향하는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온전히 구현하는 삶을 사는 실천적 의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삶을 통해 더 나은 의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에 그렇게 철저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의보다 우리가 무슨 수로 더 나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공로로 의로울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자질로 세상의 소금, 세상에 빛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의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마찬가지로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율법과 선지자로 대변되는 구약 성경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성취되고 완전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이시요 말씀의 온전한 성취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를 힘입지 않고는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처럼 아무리 폼나게 종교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그저 죽은 자일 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서 지금 우리의 의의 수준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인은 세상의 수준보다 훨씬 높은 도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더 나은 의를 이루는 삶을 살아갈 때 이제는 세상을 비추는 등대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주위의 어두움에 함몰되지 않고 빛을 발하여 어두움을 몰아내고 있습니까? 여러분, 빛과 소금의 삶, 팔복의 삶이 바로 주께서 율법을 통해서 요구하신 삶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이 지향하는 그 궁극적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율법의 요구를 이루기 위해 오셨습니다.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백성으로 새롭게 우리를 창조하려고 오셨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은 율법주의도 아니지만 율법 폐기론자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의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의 온전하심처럼 되는 것입니다. 율법의 문자에 집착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낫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볼 수 없고 그분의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라는 주님의 말씀은 나에게는 너무 먼 이야기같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매번 세상에서 넘어지고 지지부진한 나의 모습을 보면서 소금과 빛은커녕 실망과 좌절로 스스로를 밟으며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왜 세상에 비칠 수 있습니까? 빛 대신 예수님께 우리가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의롭지 않는 우리가 어떻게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로 당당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내 의가 아니라 말씀을 철저히 순종하고 성취하신 예수님의 의를 옷 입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가정과 일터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인만의 인격과 가치를 말과 행동으로 나타내고 있습니까? 종교적이고 문자적인 항목을, 항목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으로 얼마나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더 나은 의를 실천하며 살고 있습니까? 종교인에 그칠 것이 아니라 인격의 변화에서 나오는 일관된 삶, 세상의 가치를 과감하게 뒤엎는 단호한 결단이 있는 삶만이 빛과 소금으로서 세상 앞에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시위하는 자가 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세상의 무리가 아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된 제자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과연 우리도 제자로서 착한 행실을 세상 무리에게 보여주고 있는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선언에 합당한 공동체로 함께 지어져 가고 있는지 돌아보고 싶습니다. 매 순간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선언되었음을 기억하며 착한 행실을 보일 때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완성자요 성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은 결코 무율법주의적인 방종의 삶을 살아서도 안 되며 오히려 보다 승화된 복음의 새 계명을 좇아 의의 종으로서 성결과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밀착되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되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인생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오셨기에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귀한 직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일을 위하여 제자로 우리를 부르시고 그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게 하시고 성령의 도우시는 아버지 힘과 능력으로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빛과 소금인 교회를 주님 축복하시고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세우신 목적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